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남부캠퍼스 커뮤니티 담당자 이준석 PM입니다.
네, 서부캠퍼스 김경남 PM입니다.
중부캠퍼스 탁일민 PM입니다.
네, 지금부터 2020년 커뮤니티프로젝트 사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올해 커뮤니티프로젝트 사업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 사업에 선정되기 위해서는 참가 신청서를 잘 작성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는지, 특히 예산 편성 부분은 어떻게 해야 효과적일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년에 진행했던 커뮤니티프로젝트 사례를 각 캠퍼스별로 2개씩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2020년 커뮤니티프로젝트 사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모집 공고입니다. 뒤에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목적과 대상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커뮤니티 프로젝트는 캠퍼스에서 커뮤니티 플러스 활동을 진행해 오셨던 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런데 기존에 하셨던 커뮤니티 활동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2년차, 3년차 되시면서 기존에 하시던 커뮤니티 플러스 활동과는 조금 다를 수 있는, 하지만 연장선상에 있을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계획하시고 실행해 보고자 하는 그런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가 있다면 무조건 가능한가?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이 가능할지를 지원 자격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에 커뮤니티 활동을 하셨던 분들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지원 대상은 2년차 이상의 활동 경험이 있으며 발전적인 프로젝트를 수용하려는 커뮤니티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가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구성 요건은 커뮤니티와 동일합니다. 아시다시피 최소 5명 이상이어야 하고요. 그 중에 3분은 50+ 세대여야 합니다. 그리고 대표자는 50+ 세대이면서 서울시민 또는 서울시 생활권자여야 합니다. 어떤 활동을 저희가 지원할 것이냐 라는 부분인데요. 작년 2019년도에는 주제를 제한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조금 다르게 4가지 영역에서 주제를 드리고 여기에 해당하는 프로젝트를 제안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50플러스의 일활동 모델 발굴과 관련된 프로젝트입니다. 50플러스 세대가 도전해 볼 만한 일이나 활동 이런 것들을 발굴하고 확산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합니다. 두 번째로는 취약계층 지원입니다. 작년에도 많은 프로젝트들이 문화 소외계층을 위해서 문화 공연을 하거나 자원봉사를 하거나 시민사회 활동을 하는 그런 취지의 프로젝트를 제안해 주셨는데요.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프로젝트를 저희가 선정해 보려 합니다.
세 번째는 지역사회 문제 해결입니다. 지역사회 내에 불편한 부분 또는 개선해야 할 문제를 해결해보고자 하는 프로젝트를 지원하려 합니다. 네 번째는 세대 간 소통입니다. 50+ 세대와 그 윗세대 아니면 아랫세대와의 소통을 증진하고 협력을 촉진시키는 그런 프로젝트를 지원합니다. 당연한 거지만 정당이나 종교 활동과 관련된 활동이거나 단순한 취미 모임은 저희가 제외합니다. 다음으로 무엇을 지원해 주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활동비인데요. 150만 원을 상한선으로 해서 100만 원에서 150만 원의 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작년과 다르게 연장 지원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원금과 더불어 각 캠퍼스 내에 있는 커뮤니티의 전용 공간과 그리고 공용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캠퍼스가 하는 다양한 사업들이 있죠. 그 사업들에 우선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 멘토링 교육도 지원을 합니다. 모집부터 사업 종료까지 커뮤니티 프로젝트 사업 진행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프로젝트 사업에 참여하시려는 커뮤니티는 각 캠퍼스 커뮤니티 안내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참가 신청서를 다운로드 받으신 후 기입하시고 각 캠퍼스별 이메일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심사는 서류 심사와 대면 심사로 나뉘게 되는데요. 서류 심사는 5월 12일에 진행될 예정이고 대면 심사는 5월 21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대면 심사에 필요한 준비사항은 서류 심사가 끝나는 대로 각 커뮤니티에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대면 심사 결과 선정된 최종 확정팀은 최종 프로젝트 내용을 확정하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요. 대면 심사 과정에서 나왔던 그런 피드백들을 반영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최종 확정된 그런 프로젝트 내용은 이후에 중간 점검 과정에서든 결과를 평가하는 과정에서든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활동 전에 오리엔테이션을 가져서 활동과 관련해서 알아두셔야 될 사안들을 다양하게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작년과 다르게 활동 과정에서 하나의 절차가 생겼는데요. 중간 점검 모니터링입니다. 이것은 각 커뮤니티 프로젝트 팀들이 활동을 진행하다가 생기는 어려움은 없는지, 그리고 처음에 계획됐던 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만약에 어려움이 있다면 그걸 어떻게 같이 캠퍼스와 해결할 수 있는지를 점검하고 고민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동이 끝나게 되면 정산 서류와 함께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시게 됩니다.
어떤 기준으로 심사를 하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프로젝트의 내용일 겁니다. 뒤에서 이제 신청서 작성 방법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프로젝트 목적이나 대상이 굉장히 구체적일수록 저희는 프로젝트가 선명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목적과 대상의 구체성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건지 프로젝트의 결과로 이런 점들이 좀 드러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사회적인 가치로 환원을 하면 어떤 가치가 있는 건지도 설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이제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하게 되는데 그에 필요한 예산이 잘 계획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산은 구체적이고 위에서 언급하신 프로젝트 내용하고 적합하게 구성이 되어야 될 거고, 실제로 이렇게 계획된 예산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역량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잘 계획된 프로젝트 내용과 예산 계획을 바탕으로 해서 또 하나 중요하게 보는 게 실행 가능성입니다. 이 실행 가능하다라는 것은 결국에 계획된 내용을 어느 정도로 구성원들이 잘 실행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건데요. 활동 실적이나 구성원의 역량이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내용의 항목을 모두 평균 3점 이상으로 획득하신 경우에 저희가 선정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커뮤니티 프로젝트 사업에 대한 안내를 커뮤니티 플러스와 비교해 봄으로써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 프로젝트는 커뮤니티 플러스와 달리 커뮤니티에 심화된 프로젝트를 지원하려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처음 결성된 팀이라기보다는 2년차 이상의 활동 경험이 있으며 이걸 좀 더 발전적으로 프로젝트를 수행해 보려고 하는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합니다. 커뮤니티 프로젝트 역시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커뮤니티 플러스와 참여 자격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프로젝트는 활동 유형에 있어서 공모 주제에 기반을 합니다. 앞서 네 가지 영역을 말씀드렸는데요. 올해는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50 플러스가 사회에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다양하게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문제의식들을 네 가지 영역의 주제와 좀 결합을 하여 제안해 주신다면 좀 더 효과적으로 설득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커뮤니티 플러스와 달리 활동 기간이 5개월에서 7개월로 조금 더 길고요. 그리고 활동 지원금도 100만원에서 150만원으로 조금 더 많습니다. 다만 연장은 없다는 점에서 커뮤니티 플러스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플러스가 연중으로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에 상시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반면에 커뮤니티 프로젝트는 공모 기간 동안에 연중 한 번 심사하고 선정하고 활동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선정 절차가 커뮤니티 플러스는 인터뷰를 통해서 내용을 좀 더 보완하는 방식으로 요청을 드리고 있다면 커뮤니티 프로젝트는 서류 심사와 발표 심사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정 기준 역시 예산 편성 외에도 사업 내용과 실행 가능성을 중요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참가 신청서 작성 및 예산 편성 안내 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프로젝트 공모 신청서 다운받아 보시면 이와 같은 한글 파일이 보여지는데요. 지금 보이는 첫 페이지는 프로젝트 공모 내용을 집약적으로 정리해서 한 페이지로 보여줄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를 먼저 작성하기보다는 뒤쪽에 이 페이지부터 상세 내용을 작성하신 후 이 페이지를 마무리 요약 정리하신다는 느낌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몇 가지 짚어드리면 프로젝트 기간은 보조금으로 진행되는 실제 진행 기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5월 말에 최종 선정 결과 발표가 있고 늦어도 5월 말 안에는 보조금을 지급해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실제 실행 기간은 6월부터로 일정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로젝트 진행 지역은 선생님께서 활동하시는 프로젝트의 활동 지역을 마포구, 은평구, 구로구 또는 서울시 전 지역 이렇게 나눠서 구분해 주시면 되시고요. 프로젝트 요약 부분이 있는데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목표에, 그리고 프로젝트의 내용을 간략하게 아래 칸에, 이 칸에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100만 원에서 150만 원이라는 사업비가 있는데 그 편성한 예산에 따라서 여기 신청 금액을 100만 원, 120만 원, 150만 원 적어주시고요. 경비, 운영비, 인건비가 얼마씩 책정을 했는지, 그에 따른 총액 150이면 150에 따라 경비는 총 몇 퍼센트인지, 운영비, 인건비 각각 퍼센트를 나눠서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커뮤니티 플러스 활동 개요에 대해서 선생님들께서 작성을 해주실 텐데요. 지금 현재 커뮤니티로 활동하시고 계시는 커뮤니티 명을 여기 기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다음 커뮤니티 소개 부분을 간략하게 기재를 해주시는데, 우리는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우리는 땡땡땡 과정 수료생들이 땡땡땡 활동을 하고자 커뮤니티를 결성하였으며 땡땡땡을 목표로 어떤 어떤 활동을 하였음. 이렇게 간략하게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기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플러스 주요 활동 이력인데요. 2018년, 2016년, 2017년 선생님들께서 이 해당 커뮤니티가 현재까지 커뮤니티 플러스로 인정받고 사업을 진행을 했던, 활동을 진행을 했던 내역들을 쭉 기재를 해주시고요. 주요 성과 및 캠퍼스 참여 경험 부분에는 캠퍼스에서 어떤 활동에 참여를 했는지, 50 플러스 축제에 했는지, 성과 공유에 참여했는지, 아니면 박람회에 참여했는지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커뮤니티 플러스에 참여 경험이 없는 커뮤니티는 프로젝트가 아닌 플러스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커뮤니티 명단 작성하시는 방법인데요. 여기에는 다 아시다시피 최소 5명 이상이 커뮤니티 명단에 있으셔야 되시고요. 50 플러스 세대가 3명 이상 참여되셔야 되는데 50 플러스 세대는 50에서 64세에 해당되시는 세대가 50 플러스 세대시고요. 56년도부터 70년도까지 출생연도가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50 플러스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가로 들어간 게 구성원별 역할 및 역량 부분이 들어갔어요. 여기에는 각 커뮤니티에서 멤버들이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 밴드 커뮤니티의 경우에는 뭐 드럼 역할인지 기타, 건반, 코러스 이와 같은 역할들을 기재해 주시면 되시고요. 사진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도 내가 출사 장소를 섭외하는 역할을 담당한다. 그럼 그 내용, 그리고 뭐 사진 보정이나 수정에 대한 역할을 담당한다. 그러면 포토샵 지도, 그리고 이렇게 명확하게 역할이 주어지지 않는 커뮤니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회원으로 기재를 해주시면 되시고 대표 총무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젝트 제안 내용에 대한 안내를 드릴 건데요. 보시면 프로젝트 명이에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운영을 해보니까 좀 지양해야 되는 게 커뮤니티명을 반복해서 그대로 기재하시는 거 좀 지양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프로젝트의 활동 내용이 너무 길게 장문으로 들어가는 것도 좀 지양을 하셔서 간단 명료하게 한 문장으로 표현될 수 있도록 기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치매인식 개선 프로그램 및 프로그램 기획 및 실행이라든지 사회적 경제 조직 창업 및 멘토링 지원, 이렇게 명확하게 활동 내용이 들어갈 수 있도록 프로젝트명을 작성해 주시고요. 프로젝트 활동 소개하는 내용 기재해 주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커뮤니티 플러스로 활동할 수 있는데 프로젝트로 제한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보조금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선정하지 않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커뮤니티 플러스의 활동과 프로젝트의 활동에 어떤 차별성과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플러스 활동 시에는 우리 구성원들의 역량 강화에 초점이 있었다면 프로젝트는 좀 더 사회 활동이 확장되고 지역사회에 나아가서 사회공헌을 한다. 뭐 이런 정도의 완결성 있는 프로젝트가 실행될 수 있다. 그런 내용들에 대한 차별성을 좀 분명하게 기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우리가 왜 해야 되는지, 어떤 목적을 갖고 필요성을 갖고 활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여기 목적 부분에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엔 이제 프로젝트 월별 상세 활동 내용인데요. 크게 월 단위로 선생님들께서 우리는 월 단위로 어떤 내용들을 이제 활동을 할 거다라는 것과 내용에는 세부적인 내용들을 기재를 해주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11월 달이면 활동을 마무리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11월 달에는 프로그램 실행 및 사례 공유회를 할 거야. 이게 큰 개요가 되겠죠. 그리고 내용에는 1주차에는 프로그램 실행을 우리가 테스트로 2회차 실행을 해보고 마지막에 사례 공유회를 진행한다 라는 게 세부 내용이 될 거예요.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예산 편성 부분인데 제가 예산 편성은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기에요. 저희 커뮤니티 프로젝트 예산 편성은 총 3개의 비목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경비, 운영비, 인건비. 예. 그 플러스에서 예산 편성을 해보셨듯이 여기에서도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경비에는 홍보 인세비, 단기 임차료, 물품 구입비, 교육활동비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원칙적으로 개인 자산으로 귀속되는 것은 구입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저희 여기 물품 구입비에 소모성 물품만 기재를 해주셔야 되고 자산성 물품은 기재해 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운영비에는 뭐 식비, 다과비 가장 많이 쓰시죠. 활동 이후에 이제 같이 식사를 한다든지 다과, 뭐 활동 중에 다과를 구매한다든지, 그리고 인건비가 전문가 활용비로서 이제 지급이 되는 비용입니다. 반드시 1인 1회 10만 원 이하로 지급해 주셔야 되시고요. 편성하실 때도요. 시간당 5만 원 이하로 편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프로젝트의 활동 세부 내역과 예산 편성을 같이 비교하면서 주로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선생님들께서 예산 편성한 항목만으로 활동의 전체적인 윤곽이 드러나는지에 대한 그 예산 편성인지를 보는 게 주요 목적이고요. 이렇게 예산 편성의 활동의 내용이 바로 드러나서 아, 여기는 이 예산으로 이런 활동을 하는구나 하고 나타나면 가장 좋은 예산 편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비와 인건비는 50% 초과 편성이 불가하니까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여기에서는 저희 세부 활동 내용과 예산 부분을 같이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우선 예산 볼게요. 베스트 샘플이라고 제가 가져온 거예요. 경비, 운영비, 인건비 이렇게 세 가지 비목으로 예산 편성을 해주셨고요. 보시면 뭐 여긴 다 식사예요. 네. 식사 다과비, 운영비 있는 거고요. 인건비 부분을 볼게요. 여기 전문 강사를 2회를 써요. 2시간씩. 1시간에 5만 원, 2시간씩 2회를 쓰는데 이게 어디에 활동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가 중요해요. 보시면 5월 둘째 주에 전문 강사 한번 해서 지도를 받죠. 6월 첫째 주에 한번 지도를 받아요. 예. 그리고 여기 또 예산의 인건비 보면 포럼 진행자가 예산에 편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8월 첫째 주에 있어요.
예. 이렇게 인건비만 봐도 전문 강사에게 지도를 2번 받고 포럼이 한 번 있구나. 그 비용이 이렇게 나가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을 때 이거는 잘된 예산 편성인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경비에 교육활동비에 여기 문화관람 2회가 있죠. 근데 이건 여기 세부활동 일정이 없어요, 선생님. 이것까지 문화관람을 어떤 문화관람인지 뭐 전시회 일정이라든지 문화공연 일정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넣기엔 어려웠을지라도 여기 일정을 대략의 일정이라도 세부활동 내용에 넣어주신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샘플인데요. 여기 커뮤니티 프로젝트 역시 경비, 운영비, 인건비 이렇게 잡혀 있고요. 보시면 이 활동에 필요한 물품 구입비가 이제 세부적으로 예산 편성을 잘 해주셨죠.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우리 프로젝트에 대한 홍보용 현수막 제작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운영비를 볼게요. 운영비 보면 이 예산만 봤을 때 아, 여기는 프로젝트 기획회의를 세 번 있구나. 그리고 치매 인식 콘텐츠 및 예방 프로그램 2회를 직접 한번 실행해 보는구나 라는 걸 식비하고 다과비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세부 활동 일정에 있으면 너무 좋겠죠. 찾아봤더니 여기 있어요. 이렇게 예산 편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 예산 편성과 세부 활동 일정이 맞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인건비도 보면 프로젝트 실행할 땡땡동 마을 현황 및 마을 공동체 이해 자문 및 방향 제시 타당성 지도 부분이 있어요. 이게 어딨냐면 여기 7월 셋째 주 요 내용이 여기 들어갑니다. 그리고 치매 인식 개선 콘텐츠 및 예방 프로그램 프로토타입 자문 및 피드백을 한번 봤죠? 네, 그게 여기 9월 첫째 주에 있어요. 그래서 이 예산만 보고도 아, 여기는 기획회의 몇 번, 그리고 뭐 예방 프로그램 몇 번 실행, 그리고 여긴 프로토타입에 대한 자문을 누군가의 전문가에게 받는구나. 그럼 이거 일정이 어딨지? 이렇게 매칭해 봤을 때 세부활동 내용에 맞는다면 이건 잘 짜여진 세부활동 프로그램이고 예산 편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커뮤니티 프로젝트 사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서울시 50플러스 캠퍼스에서는 커뮤니티 프로젝트 지원 사업을 작년 2019년에 처음으로 시작하였는데요. 어떤 프로젝트 활동들이 있었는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각 캠퍼스의 대표적인 커뮤니티 프로젝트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서부 캠퍼스 사례입니다. 먼저 퍼커션 랩이라는 커뮤니티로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문화 참여를 유도하는 사회공헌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퍼커션은 참고로 드럼, 심벌, 캐스터네츠 등의 타악기를 통틀어 이르는 말인데요. 이 커뮤니티는 2016년에 도심권 50플러스 센터의 퍼커션 강좌 수료생 모임으로 결성되어 시작하였고, 지역 내 노인, 청소년 등의 문화소외계층을 위해 복지관, 청소년 회관 등에서 공연으로 커뮤니티 활동을 해왔습니다.
프로젝트에서는 농아인 협회와 연계하여 농아인과 함께 퍼커션 연주와 수어 노래 배우기를 통해 농아인 장애인과의 소통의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다음은 아트러닝이라는 커뮤니티로 두렵고 무서운 존재로 인식되어 있는 치매라는 병에 대한 인식을 긍정적으로 개선해서 치매를 받아들이는 환자, 가족, 주변인들이 정서상으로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치매 인식 개선 콘텐츠를 개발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였습니다. 이 커뮤니티는 2017년에 세대 공감과 소통에 관심 있는 50+ 세대들이 모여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치매 인식 개선을 위한 콘텐츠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이를 실행해 볼 수 있는 지역을 선정하여 너와 나, 우리 마을 치매 안심교육 프로그램을 실행하였고, 이런 실행 사례들을 바탕으로 은평구 마을공동체 대표, 지역재생활동가, 마을활동가 등을 대상으로 성과공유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중부캠퍼스 사례입니다. 따사모는 2018년도 1학기 사진활동가 1기 교육의 수료생들이 모여 결성한 커뮤니티로 라파엘 클리닉, 서울시 그룹홈 지원센터 등 다양한 비영리 기관과 MOU를 체결하여 지속적인 사진 봉사활동을 하고 사진 역량 강화 학습으로 커뮤니티 활동을 해왔습니다. 프로젝트에서는 미얀마 이주 노동자를 대상으로 사진 기술 교육, 한국 전통 문화 체험 행사를 제공하며 이 행사를 촬영하여 전시회를 운영하였고, 가장 큰 특징은 세아시 50+ 중부영상이라는 중부 캠퍼스에서 함께 활동하는 다른 커뮤니티와 함께 협업하는 커뮤니티 간의 협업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음은 햇번이라는 커뮤니티인데요. 2017년 중부 캠퍼스의 인생학교 1기 졸업생 중 문화예술에 관심 있는 이들이 모여 결성하였습니다. 연극, 영화 등의 문화예술을 향유하며 50플러스의 삶의 시야를 넓히는 문화소비의 주체로 커뮤니티 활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에서는 직접 낭독극 등의 극본을 작성하고 연출을 하면서 마포문화재단 꿈의 무대 공연을 진행하며 문화소비 주체에서 문화 확산의 실행 주체로, 생산 주체로 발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남부캠퍼스 사례입니다. 자연에서 배우는 생태체험 강사 모임 커뮤니티는 2018년에 결성돼서 구로구 작은 도서관, 지역아동센터 등에서 초등학생 유아들을 대상으로 생태수학 프로그램을 강의하고 실습을 진행해왔습니다. 전문 유급 강사로의 발전을 위해서 커뮤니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고, 강의안 제작, 역량 강화, 사회공헌 강의 확대로 활동을 심화하였으며 실제로 어린이집 초등학교에서 강의하면서 250명의 참여를 유도하였습니다. 50플러스 사회공헌단인 생태수학 강사단으로의 활동까지도 함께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커뮤니티는 힐링타임이라는 커뮤니티인데요. 2018년에 결성되어서 라인댄스로 펼침 스테이지, 50플러스 축제 등의 캠퍼스 행사에 참여하면서 활발히 활동해왔습니다. 라인댄스와 실버 건강체조 등의 접목 등을 통해 콘텐츠를 확장하고 회원들을 확대하며 자체 역량 강화를 위한 사회공헌 확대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요양원, 마을 거점기관, 요양병원 등 정말 힐링이 필요한 곳에서 10여 회 정도의 공연을 하고 170여 명에게 힐링 타임을 제공한 힐링 커뮤니티입니다. 2019년 한 해 동안 세계 캠퍼스에서 진행되었던 커뮤니티 프로젝트의 대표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2020년 커뮤니티 프로젝트 지원사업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소속 캠퍼스의 담당자에게 전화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